고등수학이 왜 어려울까? 그치? 그런 생각 하잖아. 문제 풀면서. 중등이랑 좀 다르잖아요. 그쵸? 왜 어려울까? 나는 그 이유가 명확하다고 봐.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배우는 고등상 있잖아요. 상. 하도 마찬가지. 이 구성 자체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일 단원 봐봐. 일 단원이 뭐냐면 다항식이야. 다항식. 이 단원이 뭐야? 우리 방금 푸는 거 있잖아. 복소수. 맞아? 삼 단원 넘어가면 뭐도 있어? 뭐 이 차 함수, 이 차 방정식 이런 것들이 있다고. 이해됐어요? 그리고 쭉 가면 뒤에 뭐 나오냐면 도형의 방정식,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도 나와요. 그 다음 뭐도 나와? 오 번에 원도 나옵니다. 내가 물어볼게. 연관성 있습니까? 연관성 있나요? 연관성? 연관성 하나도 없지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인 거야. 고등상하는 여러분들이 미적분을 하기 위한 재료를 배우는 단원입니다. 과목 자체가. 그러니까 이런 거지. 일 단원 뭐야? 망치. 이 단원 뭐 니퍼. 삼 단원 십자 드라이버. 뭐 이렇게 배우는 거야. 그러니까 애들은 일 단원 망치 배우는데 이 단원 니퍼고 삼 단원 십자 드라이버야. 그러니까 아무런 연관성이 없으니까 이거 왜 하는지도 모르겠고 뭔지 모르는 거야. 근데 이거를 잘 배워놓지 않으면 나중에 미적분 들어가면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. 자, 고일 때 망치 배웠죠? 맞죠? 망치 들어보세요. 그런다고. 그럼 망치 배운 애들은 어떻게 해? 아, 이럴 때 쓰는 거구나. 그때 아는 거야. 근데 그때 망치 모르는 애들은 뭐야? 망치 뭐지? 뭔 소리지? 뭐 이런 얘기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고등수학 상하에서 배우는 재료들을 완벽하게 익히지 않으면 나중에 미적 들어가서 뭐 한다? 그렇죠. 개고생합니다. 맞죠? 그러니까 배우는 단원들에 대해서 각각의 연관성이 없더라도 명확한 하나의 주체로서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. 맞죠? 그러니까 약간 재미가 없지. 왜? 흐름이 좀 안 맞으니까. 근데 미적부터는 흐름이 다 맞아 들어갑니다. 무슨 말이야? 일 단원부터 이 단원, 삼 단원, 사 단원 끝까지 다 같은 흐름이야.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재밌을 겁니다. 그러니까 고등상 좀 지루하더라도 좀 이렇게 연관성을 가지고 풀지 못하니까 연습은 좀 하셔야 됩니다. 그래도 아시겠죠?